안녕하세요, 일 학년 친구들. 이 시간에는 여름나라에 다녀왔어요를 공부합니다. 교과서 백삼십 쪽, 백삼십일 쪽을 펴주세요. 학습지와 필기도구도 준비해주세요. 공부할 준비를 마쳤나요? 선생님이 준비한 마임퀴즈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임이란 말없이 표정과 몸짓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연극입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보면 배우가 무엇인가를 먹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고 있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배우가 무엇인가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물건의 이름을 맞춰보세요. 그리고 학습지에 답을 써보세요. 영상 속 배우가 먹은 것은 무엇인가요? 네, 귤이지요. 두 번째 배우가 사용한 물건은 무엇인가요? 네, 우산이지요. 영상 속의 배우들은 몸짓을 하면서 말을 했나요? 말을 전혀 하지 않고 몸짓과 표정으로만 보여주었는데 여러분은 배우가 무엇을 표현했는지 알고 있네요. 선생님이 이 영상을 왜 보여주었을까요? 오늘 공부할 활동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교과서 백삼십 쪽, 백삼십일 쪽을 보면서 공부할 문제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이 부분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름나라를 여행하면서 알게 된 것을 몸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여름나라를 여행하면서 알게 된 여름의 모습을 몸으로 표현하기로 간단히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영상 속의 배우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고 몸짓과 표정으로 귤을 먹는 것을 표현했고 또 비가 오는 상황과 우산을 사용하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가 몸으로 표현하기라서 여러분에게 몸으로 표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고 싶어 영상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었지요? 교과서 그림을 보면 아이들이 교실 앞에 이렇게 나와 여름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군요. 자, 이 아이는 무엇을 표현하고 있나요? 생각주머니에 쨍쨍 내리쬐는 햇볕의 모습이 나오지요? 그러니까 이 학생은 무엇을 표현하고 있나요? 네, 쨍쨍 내리쬐는 햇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네, 나무를 표현하고 있네요. 또 이 아이는요? 부채질을 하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를 보세요. 이 아이들은 무엇을 표현하고 있을까요? 여기 생각주머니를 보니 텅 비어 있습니다. 알 수가 없지요? 여러분은 이 아이들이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생각주머니에 그림을 그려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이 아이들이 더위를 피해 시원한 곳을 여행 가는 즐거운 모습을 표현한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제 여름의 모습을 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이 친구들은 몸짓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표정을 보세요. 표정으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모습은 즐겁게, 또 눈을 감으면서 쨍쨍 내리쬐는 해의 모습도 표현하고 있죠. 보통 우리 친구들은 몸으로 표현하기를 하면 몸짓으로만 표현합니다. 그런데 표정도 아주 중요해요. 조금 전에 보았던 영상에서도 배우가 신귤을 먹었을 때 정말 신귤을 먹은 것처럼 표정도 생생하게 표현해 주었지요. 이렇게 해야지 여기 책상에 앉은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표현했는지 알아맞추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몸으로 표현하기는 몸짓뿐만 아니라 표정도 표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표현해야 할 여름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선생님이 여름의 모습을 모아 만든 영상을 보여줄 겁니다. 선생님이 보여주는 여름 모습 영상을 보면서 내가 몸으로 표현하고 싶은 여름의 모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보여주는 영상에서 찾아도 되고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다른 여름의 모습도 괜찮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도록 합니다. 여름에는 뜨겁고 강한 햇빛을 볼 수 있습니다. 녹색으로 가득한 우거진 여름숲의 모습입니다. 폭염 속에서 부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비가 자주 옵니다. 갑작스런 비에 급히 비를 피하는 모습입니다. 우산을 쓴 모습도 보입니다. 태풍으로 인한 강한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태풍으로 일렁이는 파도의 모습도 보입니다. 장마와 태풍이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 사람들은 물놀이를 즐깁니다. 수영장에서, 분수대에서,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모습들입니다. 원두막에서 먹는 수박은 꿀맛이겠지요? 여름방학에는 곤충 채집을 하는 어린이들도 볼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여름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복날에는 뜨거운 삼계탕을 먹고 또 사람들은 시원하고 달콤한 팥빙수도 즐깁니다. 시원한 여름 해수욕장의 모습입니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이제 학습지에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여름의 모습을 적어보세요. 이 부분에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여름의 모습을 적는 것입니다. 다 적은 친구는 이제 어떤 몸짓과 표정으로 그것을 표현할지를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그것들을 실제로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 번 표현해 보시고 연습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가족들에게 자신이 표현한 모습을 보여주고 무엇을 표현했는지 맞춰보게 하세요. 만약 가족들이 여러분이 표현한 몸짓과 표정을 보고 정답을 맞추었다면 여러분이 여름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한 것입니다. 이제 과제를 선생님이 내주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자신이 표현한 여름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 선생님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등교 수업 때 친구들과 함께 보면서 무엇을 표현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으면 영상 앞부분에서 보여준 마임퀴즈 영상을 참고하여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학년 친구들 오늘도 칭찬합니다. 참 잘했습니다.